오, 잘 잤다. 오. 어? 뭐야? 물? 어? 누, 눈물? 어휴, 그렇게 선물이 받고 싶었으면 착한 곰돌이랑 착한 공룡으로 지내지 그랬어.
그래도 나 정도면은 착한 곰돌이 아닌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코 풀어라, 크롱. 흥, 크롱 잘한다, 크롱. 한 번 더. 크롱, 뭔가 크롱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어,
그, 크롱 이게 뭐냐, 크롱. 크롱, 크롱 왜 왜, 코에서 액체 괴물이 나오냐, 크롱.
어, 어, 슬퍼서 그런 거야. 코크롱 너 나올걸?
크롱 진짜냐, 크롱.
어, 어, 자, 흥해봐. 어, 자, 한 번 더.
응, 응.
어, 자, 한번 볼까?
크롱 뭐 나왔냐, 크롱.
어, 맙소사, 피가 나왔어.
크롱.
어, 야, 크롱 정신 차려. 어, 야, 크롱.
야, 너희들 뭐하고 있어? 지금 뭐하고 놀고 있어?
오, 오, 패티 왔어? 오, 지금 뭐하고 놀고 있냐면은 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못 받은 게 너무 슬퍼서 코에서 액체 괴물을 피처럼 뿜으면서 놀고 있어.
뭐? 뭐? 뭐야, 그거 얼마나 슬픈지 짐작이 안 가는데?
그치?
이렇게 선물도 못 받는 크리스마스라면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맞다, 크롱. 이번 크리스마스는 무효다, 크롱.
어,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특집도 여기서 끝.
어, 크, 크롱 누가 때린 거냐, 크롱. 오, 지금 잘못했다고 빌어도 선물 받을까 말까 한데 크리스마스를 마음대로 없애다니 벌 받은 거라고. 크롱, 빌면 되는 거냐, 크롱? 뭐, 뭐하게? 크롱, 천지신령이시여, 크롱, 선물을 크롱, 산타 할아버지를 크롱.
전지실령예시 우리에게 산타 할아버지를.
내가 말한 건 그 비는 게 아닌데. 크롱, 이거 아니냐, 크롱?
어, 진짜 선물 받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크롱, 고양이 방울 같다, 크롱.
오호.
어, 뭐, 뭐야?
야, 이거 방울이 참 이쁜데?
어, 어, 야, 뭐야, 가까이 오지 마. 무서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크롱. 어, 설마 어, 산타 할아버지 선물 대신 방울을 받겠다 이런 거 아니지?
아니거든.
오? 오 그래? 오 뭔데? 빨리 말해봐, 빨리.
산타 할아버지가 지나가다가 궁금해서 들릴 수밖에 없을 만큼 멋지게 집을 꾸며놓는 거야.
어, 산타님, 이 집에 짱 좋은 거 있음. 저, 짱인데? 흠.
크롱.
너희들 방금 나랑 다른 생각한 것 같은데?
크롱?
어? 그, 그러면 어떻게 꾸며야 되는데?
작년에 만들었던 것보다 더 이쁘게 트리를 한번 꾸며보자고.
오? 오 그럼 일단 오, 나무를 캐러 가야겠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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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야, 크롱, 나 배고파.
저번에 만들어준 도끼 어디다 버렸냐, 크롱?
공격!
헐.
왜?
오? 오, 아무것도 아니야. 오, 오 패티 배고프지? 오, 먹을 거 구해올게. 으, 무서워라. 닭, 고기.
돼지, 고기.
소, 고기. 어.
어, 여기 먹을 거 짱 많은데 그냥 여기서 살면 안 됨?
안됨.
오, 자, 여기 있다. 이렇게 달면 되겠지? 오후, 좋았어. 뽀로로씨. 어? 뭐 하세요? 오, 페파야. 오, 이것 좀 봐. 이쁘지? 와, 이 나무 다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엄청 이쁘네. 오, 이거 뭐든지 구하는 세계 마인크래프트 월드에서 캐온 거야. 이게 마크에서 구해온 거라고요? 오, 그런 걸로 해줘. 완전 사기네, 사기. 시끄럽고 너도 빨리 이거 좀 도와줄래? 오, 짱짱 이쁜데? 그럼 불이 점점 꺼진다, 그럼.
어, 이제 다시 켜지겠지? 짜잔.
이 은은하니 이쁘네요.
어, 산타 할아버지가 이거 보고 진짜 올까?
오, 그건 모르겠는데. 오, 밤이 늦었으니까 이제 가서 자야지.
어, 맞아.
그럼 페파도 그럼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 그럼. 어이, 아싸. 오, 오, 잘 잤다. 오, 오, 이거 아직도 켜져 있네. 오, 오, 저게 뭐지? 어, 어, 뭐, 뭐야 이거? 선물 받았네.